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비운의 명차죠. 현대의 아슬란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뒤쪽 트렁크 아래에 백판넬이라고 하죠. 저희 일명 백판넬이라고 트렁크 아래쪽 트렁크 lid 교환한 곳이 있습니다. 자, 근데 아슬란에서는 알다시피 이 십칠 년, 십육 년 구월 이후 모델부터는 미션이 팔 단 미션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그릴이 또 변경되고요. 자, 이제 이 십팔 년형은 일반 분들보다 대기업 임원분들에게 판매가 높은 그런 차량들이었어요. 차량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신차 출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때 이제 임원분들용으로 많이 이제 판매가 된 그런 차량이고요. 자, 아슬란은 이제 현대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성공을 시키기 위해서 투자를 많이 한 차량이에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비운의 명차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또 이게 또 글라스가 이중 접합유리가 들어갑니다. 일반 분들이 이제 그게 지팔십 프레스티지 등급에나 들어가는 이중 접합유리가 또 들어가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내구성이 좋게 잘 만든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시면은 자, 이 차량 이제 기본적으로 에이치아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좋습니다. 자, 제가 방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육 년 구월 이후부터는 이제 팔 단 미션이 들어가면서 이 그릴이 변경되면서 요렇게 앞쪽 보시면 아슬란 로고도 같이 들어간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아주 본넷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휠 상태 볼게요. 아, 휠은 제가 이제 약간은 조금씩 스크래치가 있었는데 아주 신차 느낌이 탈 수 있게끔 네 짝을 전부 다 휠 복원을 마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신품 휠이랑 다를 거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휠 굉장히 깨끗하죠. 앞쪽 타이어는 타시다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게 이 아슬란에서 요게 십구 인치 휠, 휠 패키지입니다. 이제 sputtering 휠인데 요게 이제 패키지로 옵션이 이제 백오십만 원 들어갔어요. 이제 요 휠 패키지하고 미쉐린 타이어하고 전자식 가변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이 모던 등급에는 이제 일반 그냥 휠 패키지만 들어가는데 타이어하고 휠 패키지만 들어가는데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에는 전자식 가변 서스펜션이 들어간다는 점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차량의 외관 상태는 정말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그런 차입니다. 자, 뒤쪽도 보시면 휠 상태 굉장히 좋고요. 자, 하단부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휠 복원해 놓기 때문에 아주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아슬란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널찍한 트렁크 공간 아주 깨끗이 관리 잘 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자, 가성비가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뒤쪽 휠 상태도 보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휠 복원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오 퍼센트 남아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슬란은 이제 기본적인 옵션만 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외관 상태 지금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에도 아주 자신 있을 그런 차량이고요. 자, 앞쪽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는 이제 좀 타다가 바로 교환을 하셔야 되고요. 자, 한번 옵션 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자, 웬만한 옵션은 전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와 함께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ambient까지, 은은한 ambient, 그 다음에 이제 아슬란 로고와 함께. 자, 이 차량은 이제 나파 가죽이 들어갑니다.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는 나파 가죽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시트 상태 굉장히 관리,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동 핸들과 함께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미끄럼 방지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앞쪽 보시면 유리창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올라가고요. 자, 아슬란에서 만나보시기 어려운 주행거리입니다. 칠만 천이백구 킬로미터. 칠만 천이백구 킬로미터 운행했고요. 아직 요번 달까지는 엔진 칠월 이제 초가 이제 warranty가 끝납니다. 오 년에 이제 십이만, 십만이 warranty가 끝나는데 요번 달 말까지 아직 엔진 미션의 보증 남아있다는 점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 천장에 흡연적 오염물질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자리 잡은 모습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블루링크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풀 오토 공조기, 아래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 aux 단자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양쪽에 시가잭 볼트와 함께 스마트키 두 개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웬만한 옵션 다 있습니다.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방 감지기, 양쪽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 핸들 열선, 뒤에 후석 전동 커튼까지 이렇게 보시면 자리 잡은 모습 뒤에 보실 텐데, 이렇게 보시면 자, 전동 커튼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시트 상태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는 나파 가죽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은은한 ambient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사용 설명서까지 있다는 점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말 그대로 비운의 명차입니다. 비운의 명차고 이 오디오 시스템도 보십시오. 이 기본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냐? 렉시콘 사운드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도 이렇게 프라이버시 커튼, 수동 커튼과 함께 뒤에 보시는 ambient와 함께 뒤쪽에 아주 사용감 없는 아주 나파 가죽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나파 가죽과 함께도 이렇게 뒤에서 미디어 조절 장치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이렇게 armrest까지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정말 비운의 명차답게 아주 관리 잘 되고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오늘 판매 가격은 권 팀장이 약속드리겠습니다. 전국 최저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현대의 가성비가 좋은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아슬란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자, 차량의 전반적인 컨디션 아주 좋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의 정확한 스펙은 이천십칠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트렁크 lid 교환한 곳 있고요. 자, 주행거리가 칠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아슬란에서 만나보실 수 없는 그런 주행거리고요. 자, 정확한 등급은 아슬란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자, 오늘 권 팀장 이 차량 판매할 가격은 천팔백구십만 원, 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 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가 도와드리, 도와드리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